코나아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코나아이 가져와 봤는데, 자, 코나아이가 지금 계속해서 저점 구간을 계속해서 탈출하지 못하고 지겨운 하락의 흐름 또 횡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밀리니까 많은 분들이 진짜 코나아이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데, 자, 이 구간이 바닥을 좀 쌓는 지루한 횡보 구간 또 하락 구간은 맞지만 절대 코나아이라는 종목이 끝나는 그런 구간은 아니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안심시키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이 구간에서 당연히 이평선들이 꺾이고서 다시금 내려가고 있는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만 더 이상의 바닥을 찍기는 조금 힘들 뿐더러 외인들의 지금 수급도 유의미하게 들어오고 있다. 자, 그리고 오늘 호재성 이슈가 발표를 하나 했죠. 그래서 최근 이슈 또 오늘의 이슈까지 같이 살펴보고 올 건데, 자, 이슈 뭐가 있었냐? 바로 코나아이가 카카오페이와 지역사랑 상품권 첫 결제 이벤트 실시라는, 자, 코나아이가 이번엔 카카오페이랑도 손을 잡았어요. 자, 지난주에도 코나아이가 형지그룹이랑 손을 잡으면서 이런 민생 쿠폰 사용에 대한 이런 기대감을 계속해서 올려줬었죠. 그리고 최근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또 코나아이가 외국인 수요를 노리는 이런 카드 발표를 하면서 외국인들까지 조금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사용하는 카드를 이렇게 발급을 해주면서 얘네가 조금 더 기대감을 심어줬단 말이에요. 그만큼 계속해서 호재성 이슈는 끊이지 않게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 정말 계속해서 밀리니까 이런 호재성 이슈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재료가 소멸됐나 라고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신데, 자, 절대 재료가 소멸된 종목은 아닙니다. 무조건적으로 남아있어요, 코나아이라는 종목은. 하지만 이 구간이 조금 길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힘드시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주가가 밀리는 현상에서 많이들 이탈을 하고 계신데, 자, 절대 이탈하실 구간은 아니에요. 그리고 재료가 남아있다는 걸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좀 자세히 짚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은 재료들을 간단하게 정리해 놓은 자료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자, 무슨 자료냐면은 바로 코나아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 방향성에 대한 부분을 제가 하나하나 정리해 놓은 PPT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제가 크게 세 섹터로 나눠 놨는데요. 차로 가서 보시면 기본 원리 이해와 분석 및 기법, 또 투자 재료의 활용, 크게 세 섹터로 나눠놨는데 이 투자 재료의 활용 부분에 코나아이라는 종목이 상승할 수밖에 없을 만한 모멘텀이 가득한 재료에 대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상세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자, 이 자료 빠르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자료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은요, 010-2256-5260 이쪽으로 코나라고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한 분 한 분 문자로 제가 PPT 자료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재료가 절대 소멸된 게 아니라는 걸 빠르게 문자 주셔가지고 확실하게 이 자료 확인하신 다음에 진짜 코나아이가 아직 올라갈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걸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010-2256-5260 이쪽으로 코나라고 문자 주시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이런 떨어짐에 있어서 당연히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아직 걱정하실 구간은 아닌 게 기관과 외인의 움직임을 보면요. 자, 보조지표로만 보셔도 이 구간에서 만약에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 정말 exit를 하기 위해서 매도를 했다면 보유수량이 이렇게 높게 집계가 안 되어 있겠죠. 그리고 최근 그러면 외인과 기관의 동향을 보면요. 자, 외인이 어떻게 하고 있다? 다시금 3거래일 연속으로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떤 외인들이 그러면 계속해서 사들였나 확인을 해보니까 누가 사들이고 있습니까? 바로 모건 형제가 계속해서 지금 최근에 계속해서 매수를 들어오는 이런 흐름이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그럼 외인과 세력이 평단이 어디길래 계속해서 매수를 들어오는 거지라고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자, 얘네 평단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가장 높게 잡혀있는 평단이 무려 53,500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주가가 어디까지 떨어져 있죠? 바로 47,850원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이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이 정도의 매물대가 쌓여있는 이 구간까지는 회복을 할 건데, 이 구간에서 그럼 왜 계속 주가는 계속 떨어지고 있냐? 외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들이 계속해서 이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개인들의 이탈을 원하기 때문에 실제로 어떻습니까? 주가가 계속 떨어지니까 계속해서 개인들의 이탈이 엄청나게 동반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외인들이 확실하게 개인들 물량을 싸게 쓸어 담기 위해서 강한 하방을 계속해서 주고 있는 거고, 외인들이 매수를 강하게 들어오지 않는 이유도 그 과정에서 개인들이 올라타면 안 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일부러 매수를 강하게 들어오지 않고 있다가 한 번에 쭉 올리고 다시금 exit하기 위해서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취해야 할 스탠스는 뭐냐? 계속해서 떨어졌다고 해서 낙관하고 그러고 계시면 안 되겠죠. 왜냐? 우리가 코나아이라는 종목이 이미 수익 구간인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정말 높게 평단에 잡혀 계신 분들은 8만원 라인까지도 잡혀 계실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추세선에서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은 존재를 했죠. 뭐죠? 바로 상승과 조정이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서 주가가 밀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의 고점에서의 매도와 또 저점에서의 매수만 추가적으로 진행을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정말 8만원 라인에 높게 잡혀 계신 평단도 빠르게 낮출 수가 있다. 자, 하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 결국 정확한 고점에서의 매도 타이밍과 저점에서의 매수 타이밍이 필요한데 이걸 잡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밍들은 전부 다 제가 한 분 한 분 쉽게 잡으실 수 있도록 제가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전에는 이런 타이밍 관련한 부분들도 외인들과 기관들, 세력들의 움직임 전부 다 영상으로 찍어서 알려드리니까 문제가 발생을 해요. 뭐냐, 영상은 한두 시간 정도의 delay가 발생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외인 세력들이 지금 매수하고 있으니까 매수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려도 갑자기 매도세로 돌아서가지고 너 말 들어서 매수했는데 매도해가지고 지금 손해봤다, 이거 어떡할 거냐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그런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문자로 한번 한번 알려드릴 겁니다. 자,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 010-2256-5260 이쪽으로 코나라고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로 개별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나올 변동성 더 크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왜냐, 지금 외인들의 이런 감도 체크가 끝나가는 과정이라고 보거든요. 외인들이, 개인들이 얼마나 이탈을 하는지 또 얼마나 사들이는지 이런 감도 체크가 끝난 거의 끝지점에 다다랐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더 큰 변동성 만들어 나가면서 추석 전에 확실하게 큰 변동성 만들어 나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 확실하게 외인과 세력들의 움직임 더더욱 중요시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고점 매도하고 또 저점 매수를 진행하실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010-256-5269 이쪽으로 코나라고 빠르게 문자 주시고 지금부터 나올 변동성 확실하게 대응하셔야지. 하지만 혼자 대응하시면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 확실하게 도와드릴 테니까 빠르게 문자 주시고 지금부터 나올 변동성 확실하게 대응하셔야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높게 평단 잡혀 계신 분들도 평단을 빠르게 낮출 수가 있고. 자, 그리고 혹시나 코나아이라는 종목에 난 너무 많이 물려 있어서 조금 시드머니가 많이 부족해요. 시드머니가 별로 없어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적은 시드머니로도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런 선물까지 챙겨왔으니까요. 선물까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자그마한 선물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제가 8년 동안 이 주식이라는 분야를 공부하면서 주식 관련 책을 정말 많이 읽었어요. 사실 책만큼 정보가 많이 들어있는 게 없죠. 그런데 무작정 책을 보려고 하면 너무 많아서 뭘 봐야 할지 모르겠고 결국 시간이 항상 부족합니다. 그렇다고 아무 책이나 사자니 가격도 부담되고 막상 읽어도 정확히 기억에 남는 게 없어요. 저도 그래서 똑같이 그런 고민을 했습니다. 분명 주식함에 있어서 공부는 필요한데 이 방향성을 못 잡아 놓으니까 늘 제자리더라고요. 주식으로 수익을 내려면 결국 차트 공부가 필수적이죠. 이 시장 흐름 읽는 법, 기업의 가치, 평단가 뭐 이런 걸 안다고 해가지고 주식으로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없다는 걸 저는 알았어요. 특히나 이 주식을 하는 초보자 입장에선 이 많은 책들 중에서 뭐가 좋은지 뭐부터 봐야 하는지 정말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시간은 결국에 한정돼 있고 그러다 보면 결국 포기를 하게 됩니다. 저도 주식 시작할 때 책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읽기 시작했는데 며칠 지나고 나면은 머릿속에 남는 게 거의 없어요. 차라리 처음부터 다시 읽어야 할까 고민도 진짜 많아져. 그래서 저는 방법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했냐? 책을 무작정 읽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책에서 중요한 핵심들만 뽑아낸 다음에 이 핵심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차트 위주로. 몇 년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정리한 책이 총 50권.
캔들 차트부터 기술적 분석, 투자 심리, 이런 책 한 권당 거의 1, 2페이지로 핵심들만 정리해서 PDF 파일로 만들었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이런 책들이에요. 자, 대부분이 차트 기술 분석 책입니다. 자, 이런 책들을 전부 정리해가지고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형태로 PDF 형태로 만들어 드린 거예요. 자, 이게 실전에서는 기본적인 차트 분석 없이는 제가 알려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움되시라고 하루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5분 정도만이라도 투자하셔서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여러분들 주식 인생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약한 부분만 골라서 집중적으로 복습하셔도 되고 공부용이자 투자 매뉴얼처럼 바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 PDF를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얻는 이점은 명확합니다. 비용 절약, 또 시간 절약, 또 실력 상승까지. 결국에 돈 아끼고 시간 아끼고 투자 실력까지 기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자료 어떻게 드릴 거냐? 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타점 잡아드릴 때 사용하는 번호 010-2256-5260 이쪽으로 자료라고 빠르게 두 글자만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자, 제가 여러분들 모두한테 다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 주식 공부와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제 노하우가 전부 들어간 자료다 보니까 선착순으로 100분한테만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빠르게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직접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거는 진짜 놓치면 좀 손해겠죠. 시간도 아끼고 또 돈도 아끼고 실력까지 키우는 가장 빠른 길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번호 010-2256-5260 이쪽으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고 확실하게 제 주식 인생에 8년의 노하우가 담긴 이 자료 꼭 빠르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